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 자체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비판이 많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문체부에서 이제 감사를 하겠다라는 거였죠. 쭉 보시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 문체부 관계자가 축구협회의 자율성을 존중해서 언론의 기사가 나와봐도 지켜보는 쪽이었는데 지금은 한계에 좀 다다랐다. 감독 선임 과정에 하자가 없는지 들여다보겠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축구협회는 이 조사에 대해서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일단 뭐 어떤 게 있냐면 중요한 건 대표팀 감독 선임까지 문체부가 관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게 협회의 시각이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축구협회는 정부 혹은 지방자치단체의 출자, 출연 보조를 받는 기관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를 추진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감사가 기술적인 부분까지 감사를 받는 건 잘못됐다. 우리가 이 감독을 선임할 때 축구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을 이제 문체부에서 뭐 어떤 게 잘못됐다, 감독에 대한 뭐 축구의 형태가 잘못됐다, 축구 철학이 잘못됐다, 이런 것을 지적하는 건 아니지 않느냐. 근데 일단 이런 감사 자체가 기본적으로 축구협회가 얘기하는 기술적인 부분을 감사하는 건 아니죠. 어떤 거냐면 우리 감독이 선임될 때 행정적인 부분이 잘못됐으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바그너와 포엣 감독은 열심히 이제 와서 인터뷰도 하고 면접도 보고 뭐 PT도 하고 제시마치는 뭐 3D 모델링도 해서 오고 그랬는데 홍명보 감독은 그냥 아무런 면접도 없이 된 것이 아니냐, 그런 행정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를 일단은 감사를 하는 거죠. 근데 일단 아주 이제 그 민감하게 축구협회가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회장이나 임원의 자격을 심사하는 그런 거는 괜찮은데 똑같은 말이죠. 스포츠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을 정부기관이 마음대로 할 수는 없다. 그런데 이제 지금 이 감사는 기술적인 부분을 감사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 피파의 정관과 이제 연관이 있죠. 정관에 어떤 얘기가 있냐면 협회가 독립적으로 운영이 돼야 되고 제3자의 간섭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협회의 독립성을 규정하는 항목이 이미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정치적 중립을 명시를 해놓고 모든 정치적 간섭으로부터 독립적이어야 된다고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예시가 몇 개 있는데 쿠웨이트 정부가 축구협회를 건드릴 수 있는 법안을 만드니까 피파가 쿠웨이트 협회의 자격을 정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쿠웨이트가 2018 월드컵에 아예 예선부터 참여를 못했어요. 그리고 아시안컵에도 못 나왔죠. 쿠웨이트는 다른 사례인 게 쿠웨이트 같은 경우는 정치권에서 축구협회를 마음대로 좀 이제 운영을 하고 싶어서 법을 바꿔서 정치권의 힘이 너무 축구협회를 휘두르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피파가 이거는 정지를 시킨 거고, 우리는 또 다른 거예요. 뭐 감사를 한다고 그래서 우리 축구협회가 간섭을 엄청나게 받아서 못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우리 축구협회가 독립성을 잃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독립성을 잃으려면 정부에서 축구협회를 해산할 수 있다거나 축구협회의 뭐 회장을 경질할 수 있다거나 뭐 이런 이제 간섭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간섭이 아니라 지금 우리 축구협회가 정부 기관에 출자 출연 보조를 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 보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돈을 쓰는 부분에 있어서나 어떤 행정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감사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아예 따로 분리를 하려면 정부의 지원금을 받으면 안 되죠. 아무것도. 근데 어쨌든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감사 정도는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축구협회의 관계자가 익명 인터뷰에서 문체부가 대표팀 감독 선임 절차 등 우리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면 협조하고 따르겠지만 계속 정치적으로 압박을 하면 피파의 제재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월드컵 본선에 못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문체부가 만약에 우리에게 너무 과도하게 정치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한다면 월드컵을 못 나가기 때문에 적당히 해라. 그런 얘기인 거거든요. 이제 이런 모습을 보면 우리 축구협회가 사실 감히 축구협회가 월드컵을 인질로 삼는 발언을 익명의 인터뷰지만 하고 있는 게 과연 옳은 것이냐. 축구협회는 기본적으로 독립적인 기관이잖아요. 근데 그 독립적인 기관이라는 뜻은 정치나 여러 가지 이제 사회 이슈에서 분리를 시키라는 거지 그 축구가 본인들 거라는 건 아니거든요. 한국 축구가 우리 축구협회 거라는 건 아니에요. 축구협회는 우리 한국 축구를 잘 만들기 위해서 행정적으로 도와주는 곳이고, 그리고 어쨌든 한국 축구는 우리 팬들뿐만 아니라 축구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 가고 있는 거지, 축구협회가 혼자서 잘나서 우리의 한국 축구를 우리가 이끌어가고 한국 축구는 축구협회가 없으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팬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축구가 인기 스포츠가 되고 있는 거지, 이렇게 뭐 축구인들끼리 우리가 운영해서 우리가 월드컵에 내보내는 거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시각이다. 어떤 익명의 이제 관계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뭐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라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반성의 기미가 정말 안 보여요. 지금 뭐 입장문이나 이런 걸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홍명보 감독도 선임 기자회견을 하지 않는 말도 안 되는 사태까지 지금 벌어진 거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박주호 위원에게도 법적인 조치를 하겠다, 불이익을 주겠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본인들의 잘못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박주호 위원, 박지성 디렉터 우리에게 공격을 하네? 문체부가 왜 우리한테 공격을 하지? 우리는 한국 축구를 잘 만들기 위해서 잘하고 있는데 우리가 월드컵도 나가게 만들고 우리가 한국 축구의 중심인데 왜 우리를 공격을 할까? 이런 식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감히 축구협회가 한국 축구의 위에 서려고 하는 이런 이제 뭐 반응 자체가 말도 안 된다. 그리고 어쨌든 문체부에서 감사를 받게 된 과정이 결국에는 본인들이 잘못해서 지금 그런 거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본인들이 지금 감독 선임을 2월부터 지금까지, 사실은 2월부터가 아니죠. 그 전에 클린스만 감독 선임할 때부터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쌓이고 쌓이고 뭐 사면 사태도 쌓이고 우리 훈련장 없어서 호텔에서 운동하는 거, 올림픽 실패 이런 게 막 쌓이니까 아, 우리 축구협회가 너무 이거는 주먹구구식으로 잘못 운영되고 있구나. 본인들이 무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 감사란 얘기도 나오는 거고, 축구 팬들이 화가 나는 거고, 이게 한계치가 쌓여서 이제 이게 터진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본인들이 왜 감사를 받는지 본인들의 잘못 생각하지 않고 그냥 감사 받는 거 이것 자체로 우리가 기분이 나쁘다, 이 정도 수준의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뭐 축구협회뿐만 아니라 축구계의 고위 관계자, 과거에 이제 축구계를 이끌었던 그런 분들의 전체적인 그런 관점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어떤 것도 나왔냐면 이회택, 우리 뭐 축구의 레전드시죠? 이회택 원로 축구인들이 하나된 목소리를 내줬으면 좋겠다. 감독 선임 과정에서 문제가 있지만 홍명보 감독은 축구인들로 꾸려진 전력강화위원회가 뽑는 지도자다. 축구인들이 뽑았다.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축구를 해봤던 사람들이 뽑은 거니까 공신력이 있는 이미 축구인들이 뽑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왜 이야기가 계속 나오냐. 어쨌든 공정하게 뽑힌 거 아니냐. 아모림 감독, 제시 마치 이 정도도 모르는 축구인들이 뽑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부터가 사실 잘못된 거예요. 아모림 정도도 모르는 축구인이 뽑았으면 그거는 축구를 모르는 사람들이 뽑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선임 이후에 발생한 많은 논란에 대해서 축구인들이 말을 좀 아껴야 된다. 박지성, 박주호 이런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너무 비판하는 소리만 있다. 선임 과정에서 나온 문제가 우리가 이거를 시정을 해야 되지만 지금은 축구인들이 서로 싸우지 말고 축구계의 안정을 위해서 힘을 합하자. 물론 홍명보 감독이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고 협회가 잘못을 안 했다는 건 아니지만 현재 우리 축구계가 얼마나 큰 위기에 있느냐. 우리 축구인들이 대동단결해도 극복할 수 있을까 말까 한 상황인데 왜 이렇게 우리 축구인들이 서로 헐뜯고 있냐. 홍명보 감독을 비판하는 후배들도 언젠가는 협회장, 대표팀 감독, 프로팀 감독이 될 그런 사람들 아니냐. 그러니까 서로 예의를 지키면서 축구 발전을 위해 힘을 모아달라. 이거는 사실은 뭐 이회택 이제 우리 뭐 레전드가 한국 축구에 당연히 기여한 바도 크시고 하시겠지만 나이가 많아서 사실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가 많아도 현재 축구의 흐름, 현재 축구계의 그런 시류를 파악할 수 있는 눈이 있다면 당연히 축구협회에서 일을 할 수 있고 발언을 할 수 있고 의견을 보탤 수가 있어요. 수많은 이제 축구인들이 있지만 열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현대적인 축구의 시각을 가지지 못한, 시대에 뒤처져 있는 시각을 가진 분들은 이제 축구계에서 좀 나가야 된다. 이거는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축구계를 바라보는 시각이 늙은 거잖아요. 나이가 뭐 많아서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축구를 기술적으로 잘하는 건 당연히 축구 선수 출신이에요. 그런데 전술을 보는 거 혹은 행정을 하는 거, 이거는 다른 분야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현대적인 그런 축구의 시각에서는 K리그에 계신 분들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선수 시절에는 내가 당연히 전술을 잘 아는 줄 알았는데 감독이 되니까, 코치가 되니까 아, 이게 다른 분야구나. 전술을 분석하고 상대를 분석하고 우리의 전술을 짜는 게 아예 다른 분야구나. 축구 행정이 다른 분야구나 라는 것을 이제 젊은 축구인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 그게 이제 현대적인 시각이죠. 축구 선수 출신이 당연히 전술 분석을 하고 당연히 행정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영표 위원이 이런 얘기를 했죠. 축구인들이 이제는 행정을 안 했으면 한다. 하면 안 될 것 같다. 근데 저는 너무 그렇게까지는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축구를 하셨던 분들이 다만 전술적인 것들을 배워서 제대로 공부를 해서 전술적인 파트에 있거나 제대로 행정을 공부해서 행정적인 파트에 있으면 더 좋습니다. 당연히 축구계에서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몸담고 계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축구인이 좋은 전술가가 되고, 이런 사례는 유럽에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공부를 해서 유능하기 때문에 좋은 축구 행정가가 되고 좋은 감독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축구협회에 특히나 뭐 고위 관계자 층에 계신 현대적인 축구의 시각에 있지 않고 뒤처진 시각에서 축구를 바라보는, 축구는 축구인들의 것, 축구는 우리가 운영하는 거, 축구인들이 감독을 뽑았으니까 축구인들이 다 도와줘야지. 그게 우리 축구계를 좋지 않은 방향으로 지금 이끌고 있고, 이제는 젊은 분들이 제대로 현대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와서 축구협회를 이끌어가야 될 때가 이제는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월드컵 못 나가 이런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이제 문체부에서 강하게 뭐 이렇게 정몽규 회장을 내려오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들을 이제 자르거나 그럴 수 있는 권한도 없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피파의 제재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문체부에서 이 축구협회를 감사한다 그런 거 자체가 사실은 이 문체부나 이런 정치권 쪽에서 관심을 갖는 건 사회적인 이슈가 너무 크기 때문에 보통 하잖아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안 좋은 이슈가 되었느냐를, 그런 거를 이제 축구협회가 좀 되돌아봐야지, 왜 우리가 이렇게 공격을 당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발전이 없다.